안녕하세요, 무적람보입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가 조정을 받으면서 매수하면 좋은 종목들이 매수 대기 가격 근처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쉬운 게 있다면 저희 잔고도 같이 내려왔다는 것이죠. 저희 잔고를 살펴보면은 오늘 저는 팔십육만 원의 손실을 봐서 자산총액은 팔백칠십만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뜬금없긴 한데 오늘 제가 구독자분들께 하고 싶은 말은 좋은 종목을 좋은 가격에 사기 위해서 기다리는 것도 매매의 과정이다 입니다. 저 역시 주말에 여러 종목들을 매매하기 위해 공부를 많이 했으며 오늘 종가 기준으로는 잔고를 비우기로 미리 계획을 했기 때문에 종가 기준으로 잔고를 완벽히 비웠습니다. 다음으로는 주말에 공부를 했었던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네오위즈 홀딩스였습니다. 네오위즈 홀딩스의 재료는 백 퍼센트 자회사인 네오플라이가 이천이십 년도에 당기순이익이 무려 삼백오십억 원에 달하며 올해는 작년보다 더 좋은 실적을 기록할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장 초반에 갭을 떠서 상한가로 장을 마감하였기 때문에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제이의 알테오젠이 될 종목들에 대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국내 제약사들에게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 세계에서 통하는 신약 개발보다는 정맥주사를 피하주사로 바꿔주는 플랫폼 기술에 집중을 하였습니다. 이 기술은 알테오젠을 포함해 전 세계에서 단 두 개의 기업만이 보유하고 있는 기술이며 이미 알테오젠은 글로벌 제약사와 수조 원의 라이센스 아웃이 체결되었습니다. 플랫폼 기술로 제가 관심 두고 있는 제약 바이오 종목들은 레고켐바이오, 삼천당제약, 나이벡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알테오젠의 주가가 십이만 원 초반으로 내려온다면은 제이의 알테오젠을 찾기보다는 알테오젠을 직접 매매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관심 종목 후보군들은 이천이십일 년 에이에이씨알 관련 종목들이며 메드팩토, 에스티큐브, 유틸렉스, 앱클론 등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관심 종목들인 녹십자, 금호석유, 엔지켐생명과학 등도 좋은 매수 후보군입니다. 특히 엔지켐생명과학이 팔만 원 밑으로 내려온다면은 정말 바로 매수할 예정입니다, 저는. 그리고 녹십자도 현재 가격 근처라면은 매수 가능한 자리이고요. 금호석유 역시나 이십삼만 원 부근에서는 매수 가능한 자리로 보여집니다.
좋은 종목들을 좋은 가격에 사기 위해서 기다리는 것도 매매의 과정이다를 마음속에 새기며 여러분들도 계좌의 현금 비중을 높이고 좋은 종목을 찾는 공부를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